안녕하세요. 소미의 분양 정보입니다. 오늘 소개할 분양 단지는요, 대전 목동 모아엘가 그랑데입니다. 대전 역시도 청약 열풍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우선 대전 목동 모아엘가 그랑데 소개하기 전에 얼마 전 대전 해모로 더 센트라 청약 경쟁률을 먼저 확인해 보면 84 타입 기준으로 1위 경쟁률이 77.67대 1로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대전 해모로 더 센트라 청약 경쟁률을 보시면 59A 타입이 92세대 공급이고요. 분양 가격은 3억 4,830만 원입니다. 1순위 경쟁률을 보시면 13.33대 1이고요. 59B 타입은 150세대 3억 4,180만 원 12.78대 1입니다. 73 타입은 223세대고요. 4억 1,930만 원 16.64대 1입니다. 84 타입은 121세대로 4억 8,720만 원입니다. 1순위 경쟁률이 72.67대 1입니다. 이렇게 높은 경쟁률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목동 모아엘가 그랑데 주변 시세입니다. 목동 휴븐시아 아파트가 34평형이 5억대이고요. 대야 아이투빌 아파트가 32평형이 4억 2천대, 목동 더샵 아파트가 33평형이 5억 4천대이고요. 금호 아파트가 23평형이 2억 5천입니다. 그리고 최근 입주를 앞둔 아파트가 34평형이 7억 6천대이고요. 이 주변 일대를 보시면은 입주 시기에 따라서 3억, 4억, 5억, 7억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와중에 지금 목동 모아엘가 그랑데 같은 경우에는 4억대로 분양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프리미엄 형성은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입지 환경입니다. 목동 모아엘가 그랑데가 들어서는 대전광역시 중구 동서대로 1403번 길 49 목동 34-11에 위치하고 있고요. 최근 전국적인 부동산 가격 상승과 더불어 대전 중구 재건축 재개발로 인한 주택가격 상승의 여파로 수요자들의 관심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근으로는 KTX 서대전역, 호남선, 대전역, 경부선, 도시철도 1호선, 오롱역, 2호선 트램이 예정돼 있고요. 서대전 네거리역 예정입니다. 대전 IC 등 광역교통망이 형성돼 있고요. 개발 계획에 따른 호재도 예고되어 있는데요. 선화 용도 재정비 촉진지구 등 충청광역철도 용두역 2024년 예정이고요.
지하철 2호선 서대전 네거리역 2027년 예정, 다수 개발 계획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초중고 대학교 등 전통 명문 학군이 인접한 학세권 입지이자 대전 목동초등학교는 안심도보 통학이 가능한 4분 거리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코스트코, 홈플러스 등 대형 마트와 충남대병원, 대전성모병원, 대전선병원 등 병원 시설이 인접해 있습니다. 푸른 자연 환경으로 산책, 운동 등 여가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양지 근린공원, 서대전 공원 등 숲세권 단지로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개요와 분양 일정입니다. 먼저 사업개요이고요. 공급 위치는 대전광역시 중구 목동 34-11번지 1원이고요. 공급 규모는 아파트 지하 3층, 지상 최고 14층에서 22층 5개 동 총 420세대 중에서 일반 공급분이 316세대, 조합원 세대가 77세대, 임대 26세대, 보류지 1세대 제외입니다. 특별공급분은 158세대, 기관 추천이 31세대, 다자녀 가구가 31세대, 신혼부부가 63세대, 노부모 부양이 10세대, 생애 최초가 23세대입니다. 공급 면적으로는 39 타입이 15세대, 59 12세대, 62A가 45세대, 62B가 72세대, 77 타입이 143세대, 84A 타입이 55세대, 84B 타입이 78세대. 입주 시기는 다가오는 2024년 3월 예정입니다. 분양 일정입니다. 6월 25일 그랜드 오픈을 하고요. 6월 28일 특별공급, 6월 29일이 1순위 당해, 6월 30일이 1순위 기타 지역입니다. 7월 1일이 2순위 청약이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7월 7일입니다. 당첨자 서류 접수 기간은 7월 9일부터 7월 18일까지이고요. 당첨자 계약일은 7월 19일부터 7월 21일까지가 진행됩니다. 계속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문과 특별공급 자격 1순위 자격 조건입니다. 해당 주택건설지역 대전광역시 중구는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으로서 본 아파트의 공급에 따라 무주택 세대 또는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만 1순위 자격이 있으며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은 가점제 청약이 불가합니다. 2주택 이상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은 청약 1순위 자격에서 제외됩니다. 수도권 외의 지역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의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으로 당첨자로 선정 시에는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게 되고요. 기존 주택 당첨으로 인해 재당첨 제한 기간 내에 있는 자 및 그 세대 속에 속한 자는 본 아파트 청약이 불가합니다. 분양권 전매 안내고요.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소유권 등기 이전일까지 전매가 금지됩니다. 다만 그 기간이 5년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5년으로 합니다. 두 번째가 특별공급입니다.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5년간 전매가 금지됩니다. 대출 제한 안내인데요. 대전광역시 중구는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 지구로 지정되어 담보인정 비율 LTV, 총부채 상환 비율 DTI 등 대출 제한이 적용됩니다. 중도금 대출은 개인의 주택 소유, 대출 유무, 분양권 소유 여부 및 개인의 사정 등으로 대출 금액이 상이할 수 있으며 개인별로 대출 금액이 축소되거나 대출 신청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관 추천 특별공급 안내문이고요. 신청 대상입니다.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아래 조건을 모두 갖추셔야 되고요. 첫 번째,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및 충청남도 거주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해당 기관의 대상자로 선정되어 당사에 통보가 되셔야 되고요. 세 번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청약통장 가입기간 6개월 이상 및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고요. 단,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청약통장 제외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안내이고요. 신청 자격으로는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충청남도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에 혼인신고일 기준 재혼 포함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6개월 경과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죠. 신혼부부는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까지 계속 무주택을 유지하셔야 되고요. 2018년 12월 11일 이후 기존 주택을 처분하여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기간이 2년을 경과한 경우는 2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사실 2순위 청약은 의미가 없죠. 가점 100%이기 때문에 여기는 소득 기준, 월 평균 소득 기준의 140% 이하이셔야 되고요. 맞벌이 경우는 160% 이하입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안내입니다. 신청 자격이고요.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충청남도 지역에 거주하는 만 19세 미만 자녀 3명, 태아나 입양아도 포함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요. 청약통장 가입 6개월 경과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과거 주택을 소유하였더라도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시면 되고요. 소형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 유주택자에 해당됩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안내이고요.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대전광역시나 세종특별자치시 충청남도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주여야 되고요. 만 65세 이상 직계존속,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이고요. 주민등록 등본상에 3년 이상 계속해서 부양을 했었어야 됩니다.
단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에서 공급하는 경우는 1순위 조건을 충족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청약통장 가입 24개월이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세대주일 것. 세 번째, 과거 5년 이내에 당첨된 자의 세대 속에 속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역시 소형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에도 유주택자에 해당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 안내는요. 역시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충청남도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여야 되고요. 생애 최초 세대에 속한 모든 자가 과거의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 입양 포함, 혼인 중이 아닌 경우에는 동일한 주민등록표상에 등재되어 있는 자녀가 있는 사람이고요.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 과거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하셨어야 되고요. 소득 기준은 월 평균 소득이 160% 이하인 사람이고요. 맞벌이는 160% 이하입니다. 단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에서 공급하는 경우 1순위 조건을 충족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청약통장 가입 24개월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세대주일 것. 세 번째, 과거 5년 이내에 당첨된 자의 세대 속에 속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소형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 유주택자에 해당됩니다. 일반 공급 안내입니다. 입주자 저축 순위별 요건이고요. 청약 1순위입니다. 세대주야 되고요. 그리고 사는 지역은 대전, 세종, 충남 거주하시면 됩니다. 청약통장은 24개월 이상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고요. 가점제 100%입니다. 제한사항이 있죠. 첫 번째, 세대주가 아니면 안 되고요. 두 번째, 과거 5년 이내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 및 그 세대 속에 속한 자, 재개발, 재건축, 조합원 포함입니다. 세 번째, 2주택 이상 소유한 자 및 그 세대에 속한 자는 1순위 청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청약 2순위. 첫 번째, 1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자 및 재당첨 제한 기간에 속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않은 사람. 두 번째, 공고 현재 예치금과 상관없이 청약통장 가입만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요점 정리를 해보면요. 공급 물량 총 316세대 중에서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각각 158세대 비율이고요. 자격요건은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충청남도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자녀양육, 형제 자매 부양인 경우에 신청이 가능하고요. 전 세대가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주택으로 공급하기 때문에 일반 공급 세대수의 100%를 가점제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무주택 세대만 1순위 자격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즉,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은 가점제 청약이 불가합니다. 또한 투기과열 지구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40%만 가능하고요. 중도금 이자는 후불제입니다.
단지 배치도입니다. 전체적인 구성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420세대이고요. 타입은 39, 59, 62A, 62B, 77, 84A, 84B 타입 이렇게 7개 타입이 나오고요. 39 타입은 임대세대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방향을 보시면은 이쪽이 남향이고요. 동향이고 서향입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은 정남향으로 나와 있는 타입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주황색이죠. 62B 타입이 103동과 102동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은 104동과 101동에 84B 타입. 여기는 특이하게 B 타입들을 다 남쪽으로 배치를 했네요. 그리고 남동향 쪽으로는 77 타입, 84A 타입 이렇게 남동향 쪽으로 구성도가 나와 있고요. 102동에 여기 지금 1호 라인은 임대세대 39 타입인데 여기에 지금 남동향으로 들어갑니다. 남서향 방향으로 나와 있는 호실들이 62A 타입, 59 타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05동에 여기 한 개 동이 있는데요. 1, 2호 라인에 77 타입이 지금 남동향으로 나와 있습니다. 중간에 보시면은 물빛 정원도 있고 옆에 보시면 또 소공원, 차량 주출입구와 부출입구 두 군데 출입구가 있고요. 그리고 단지 구성도로는 키즈카페라든지 어린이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동간거리는 이렇게 봤을 때 좀 넓긴 한데요. 현재 5개 동 중에서 전망이 나오는 동은 103동에 3, 4, 5호 라인이고요. 105동 1, 2호 라인, 104동에 5, 6, 7호 라인, 그리고 3, 4 라인도 나오고 1, 2 라인도 나옵니다. 104동 같은 경우 전체가 다 전망이 나오는 타입으로 건물로 되어 있고요. 101동 같은 경우에는 1호 라인, 2호, 3호 라인이 전망이 나오네요. 104동에 당첨이 되시면은 어떤 거라도 다시 막힘이 없이 전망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서쪽으로는 목동 초등학교가 바로 있고요. 도보 4분 거리라고 하고 105동 앞쪽으로는 다른 단지, 다른 아파트 단지가 보이지만 거리가 있어서 전망은 좋을 것 같습니다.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지하 3층까지 나와 있죠. 101동부터 5동까지 되어 있고요. 1동은 6개 라인, 이렇게 동마다 약간씩 차이가 나고요. 104동에 7개 라인이 나옵니다. 7호 라인까지 나오고요.
전체가 22층으로 나와 있는데요. 라인마다 좀 틀리게 됐고 안쪽에 다 84AB, 7762A 타입 이렇게 다 구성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39 타입은 임대세대이기 때문에 전부 다 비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여기 보시면은 비어있는 하얀 세대가 있을 거예요. 이거는 조합원 세대 분량입니다. 그래서 빠진 거고요. 그 나머지 지금 색깔이 들어간 부분들은 계약을 하실 수가 있는 세대입니다. 84A 타입이 계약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좀 호실이 많이 빠져 있고요. 다른 쪽에는 비슷비슷하게 지금 나가 있습니다. 39 타입 임대 세대이기 때문에 원룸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1인 가족이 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테라스도 나와 있고요. 보시면은 방이 분리된 방이 하나 있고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샤워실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네요. 59 타입 한번 보실게요. 전체 9개 세대고요. 전부 다 3베이로 들어가네요. 여기가 현관이고요. 현관에서부터 들어오시면 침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공용욕실 나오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좀 꽤 널찍한 것 같아요. 그 안쪽으로 주방 발코니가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보시면 침실 2가 작게 하나 있고요. 맞은편 쪽으로 안방입니다. 안방이 하나 있고 발코니, 실외기실 들어갑니다. 여기 안방 쪽에는 드레스룸이라든지 화장대, 파우더룸 공간이 없고요. 이쪽 그 작은 방 옆쪽으로 보시면 대피 공간이 별도로 있는 것 같습니다. 구조는 좀 작게 나와서 타워 형태인 것 같죠. 62A 타입입니다. 27세대이고요. 여기도 3베이입니다. 방이 다 뒤쪽으로 가 있죠. 개별 방으로 다 되어 있고요. 역시 여기가 59 타입이랑 똑같이 생겼네요. 여기가 입구고요. 침실 3, 건너편에 공용욕실, 거실, 주방 일체형, 주방 발코니, 안쪽으로 오시면 침실 2, 그리고 안방, 베란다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은 없지만 여기 붙박이장이 들어가고요. 맞은편에 화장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 보시면은 부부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은 커지는 것 같은데요. 59랑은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안방이 조금 커지고 작은 침실 2가 좀 커진다는 느낌? 62B 타입입니다. 이게 남향 쪽으로 나와 있죠. 구조가 B타입이 여기는 방향이라든지 구조가 잘 나왔네요. 64세대이고요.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침실 3과 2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고요. 건너편에 공용욕실 있고 그 중간에 팬트리 공간이 하나 들어갑니다.
쭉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그 안쪽으로 발코니가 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드레스룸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부부욕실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B타입이 좀 팬트리 공간이 하나가 더 들어가서 좀 괜찮은 것 같네요. 다음 77타입인데요. 129세대입니다. 3베이네요. 역시 3베이고요. 여기가 지금 현관입니다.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보이는 게 침실 3이 나오고요. 그 옆으로 공용욕실이 나옵니다. 거실과 주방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고요. 77타입이니까요. 주방 옆으로 주방 발코니가 나옵니다. 안방 쪽으로 오시면은 안방 발코니, 실외기실 있고요. 맞은편 쪽에 침실 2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쪽에는 드레스룸이 없네요. 여기도 붙박이장, 그리고 파우더룸, 부부욕실. 77인데도 이렇게 나오나요? 거실을 작게 하고 이 드레스룸을 좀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수납 공간이 너무 없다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지금. 여기 자세히 보셔도 주방하고 거실 수납 공간이 없어요. 차라리 62B타입이 훨씬 더 경제적으로 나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분양가를 비교해 보시면은 나오겠지만 84A 타입입니다. 28세대 분양이고요. 역시 3베이로 나오네요. 59 타입, 62A 타입, 84A 타입이 동일하네요. 구조가 동일하고요. 여기 현관에서부터 들어오시면은 바로 공용욕실 나오고요. 침실 3, 중간에 입구 쪽에 보면 팬트리가 하나 있습니다. 안쪽으로 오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도 꽤 넓은 편입니다. 주방 옆으로 주방 발코니가 나오고요. 주방 옆에 침실 2가 나옵니다. 이 방은 좀 여기도 좀 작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안방이죠. 발코니, 실외기실 나오고요. 그 안쪽으로는 이제 드레스룸이 별도로 좀 크게 되어 있어요. 화장대 공간도 있고 부부욕실도 별도로 나오고요. 조합원 세대가 많이 계약했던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84B타입 59세대입니다. 남향으로 나와 있죠. 84B타입도 62B타입과 똑같이 생겼고요. 공간이 커지네요. 여기 현관이고요. 현관에 벌써 팬트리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작게. 안쪽으로 오시면은 바로 침실 3과 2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고요. 복도에 또 여기 보면 팬트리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작은 침실 3으로 오시면은 여기도 팬트리가 하나 더 있네요. 보이시죠?
여기는 복도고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침실 3에 팬트리 공간이 하나 있죠. 수납 공간. 그런데 복도 쪽에도 하나가 있고요. 입구에도 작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 복도 쪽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은 공용욕실이 나오고요. 쭉 들어오시면은 주방과 거실 이렇게 나옵니다. 주방도 엄청나게 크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주방 다용도실도 크게 나오고요. 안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베란다, 발코니실 따로 있고요. 이 안쪽으로 지금 오시게 되면 드레스룸 작게 하나 있고요. 파우더룸도 있고 부부욕실까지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추천할 만한 타입은 62B타입, 84B타입이네요. 수납 공간이 좀 있어요. 다른 타입들에 비해서 77 타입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은 세대수인데 사실 수납 공간이 너무 없습니다. 잘 보시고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분양 가격을 보시게 되면 전체 분양가가 이렇게 나오죠. 크게 해서 보시면은 59 타입 같은 경우는 3층 가격이 3억 1,150만 원이고요. 10층 이상 가격이 3억 2,440만 원입니다. 대략적으로 한 1,300만 원 차이가 나고요. 계약 때는 계약금 10% 준비하시면 되겠죠. 62A 타입이고요. 2층 가격이 3억 1,880만 원, 10층 이상 가격이 3억 2,850만 원입니다. 여기도 한 1,000만 원 차이가 나고요. 역시 계약금은 10% 준비하시면 됩니다. 59 타입과 비교했을 때 많은 차이는 없습니다. 62A 타입과 59 타입을 비교했을 때 10층 이상 가격이 59 타입이 3억 2,400이고요. 62A 타입이 3억 2,850만 원입니다. 62B 타입이 좀 공간에 남향 쪽으로 빠져 있잖아요. 아, 역시 금액대가 좀 올라가네요. B타입 2층으로 비교해봤을 때 3억 2,280만 원입니다. 10층 이상 가격이 A타입이 3억 2,850만 원인데 B타입 같은 경우에는 3억 3,260만 원입니다. 확장 면적이 큰가 봐요. 아무래도 수납 공간들이 A타입에 비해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대가 나오는 게 당연한 것 같고요. 77 타입 같은 경우는 1층 가격이 3억 8,770만 원이고요. 10층 이상 가격이 4억 370만 원입니다. 와, 타입에 비해서는 좀 금액대가 센 것 같아요. 왜냐하면 62B 타입보다도 수납 공간이 없기 때문에 조금 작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84A 타입 2층 가격이 4억 3,500만 원이고요. 10층 이상 가격이 4억 4,840만 원입니다. 역시 계약 때 10% 준비를 해주시고요. 84 타입도 B타입이 약간 가격이 있어요. 1층 가격이 4억 3,425만 원이고요. 3층 가격이 4억 4,300만 원이잖아요. 3층 가격 보시면 4억 3,940만 원이잖아요. 이렇게 보면 차이가 나고요. 10층 이상 가격 4억 5,200만 원, 84A 타입이 4억 4,840만 원, 한 4, 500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대출은 40%가 나옵니다. 투기과열 지역이기 때문에 무주택은 60%까지 나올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유주택자는 40%까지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개인의 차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당사의 대표번호로 전화하셔서 문의해 보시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고요. 잔금은 입주 시에 30% 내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자는 후불제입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이 별도로 있죠. 59 타입은 1,500만원, 계약 시 10%, 입주 지정일 때 나머지 다 내시는 거고요. 62A 타입이 1,600만원, B 타입이 1,550만원, 77 타입이 1,650만원, 84A 타입이 1,850만원, 84B 타입이 1,950만원입니다. 금액대가 약간 생뚱맞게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요점 정리를 한번 해보면 지난번에 대전 해모로 더 센트랄 경우는 발코니 확장비 포함하여 5억 초반이었음에도 경쟁률이 매우 높았어요. 76점 몇 대 1로 나왔고요. 목동 모아엘가 그랑데의 경우는 발코니 확장 포함해서 5억 미만입니다. 대략적으로 4억 5,200만원 정도 하죠. 84B 타입이 10층 이상 가격이 거기서 발코니 확장비 1,900만, 2천만 원이죠. 플러스하고 옵션 부분 선택하고 하면 5억 미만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목동 더샵 리슈빌 2020년 5년 84타입 실거래가가 7억에서 6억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 프리미엄을 맞춰보시면은 대략적으로 한 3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전 목동 일대에 청약을 꼭 신청하실 분들은 이렇게 정보를 보시고 청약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전 목동 모아엘가 그랑데 분양 정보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분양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